경기도의원 선거 광명 이 선거구는 삼선의 중진과 정치 신인들의 삼 파전으로 대결을 펼칩니다. 삼십 대 청년 후보로 더불어민주당 최민 후보와 국민의힘 김상겸 후보가 도전장을 낸 가운데 무소속 정대운 후보가 사선 고지에 오르기 위해 뛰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성원기자입니다.
경기도의원 광명 이 선거구는 광명 사, 오, 육, 칠 동과 철산 사 동으로 구도심 지역입니다. 이곳에선 주민들을 위한 일꾼을 자처하며 세 명의 후보가 선거전에 나섰습니다. 삼십 대의 젊은 신인 후보 두 명과 내리 삼선 행보를 걷고 있는 중진 후보가 대결을 펼칩니다. 먼저 더불어민주당에서는 서른세 살의 최민 후보가 광명의 아들, 준비된 청년이라는 타이틀을 내세우며 도의회 입성을 노리고 있습니다. 최 후보는 임오경, 백지연 국회의원의 비서관을 역임했고 더불어민주당 광명갑 지역위원회 사무국장으로 일했습니다. 지역 청년들의 일자리 마련을 위해 누구보다 열심히 임하겠다며 지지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삼 기 신도시와 테크노밸리, 그다음에 광명의 자랑인 폴리텍까지 세, 세 곳을 연결을 해서 여기서 양성되는 유수한 인재들을 테크노밸리 안에 첨단 산업단지에 근무, 근무하게 하고, 그래서 신도시에 또 주거하게 하는 직주근접, 자족도시 광명을 만드는 그런 일들을 우선적으로 할 거고요.
국민의힘에서는 서른네 살의 김상겸 후보가 청년의 열정과 힘을 강조하며 도전장을 냈습니다. 김 후보는 한국중앙자원봉사센터에서 일했고 현재는 국민의힘 광명갑 당원협의회 청년위원장을 맡고 있습니다. 지역 균형 발전과 재개발 사업 추진 등의 공약으로 표심을 공략하고 있습니다.
신구도심 균형 발전을 도모하겠습니다. 특히 뉴타운 해제 지역의 재개발을 반드시 추진하겠습니다. 청년 취창업 통합센터를 구축하겠습니다. 반드시 원스톱 서비스로 청년 취창업을 지원하겠습니다. 광역교통망을 차질 없이 개선하겠습니다.
제팔 대 도의원부터 내리 삼선을 연임한 정대운 후보는 무소속으로 사선에 도전합니다. 지난 십이 년 동안 이끌었던 숙원 사업을 완성할 수 있도록 한 번 더 자신을 사용해달라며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주요 공약으로 지역 공공재개발과 정수장 보수 사업을 꼽았습니다.
지에이치가 추진하는 광명 칠 구역 공공재개발을 차질 없이 추진하고 배제됐던 광명 초등학교 일원을 공공재개발과 함께 또 광명 노원 정수장이 삼십삼 년이 돼서 고도 정수 처리를 하여 광명 시민이 좋은 물을 마실 수 있도록 추진하겠습니다.
도의회 입성을 위한 패기의 정치 신인들과 삼선 관록의 치열한 경쟁이 예상되는 가운데 누가 웃게 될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Btv 뉴스 김성원입니다.